지난 영상에서 알아보았던 골 때리는 격리 절차를 가진 세 개의 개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들어오는 건 SCP 이팔사오 사슴의 격리 절차였는데요. 네, 백육과 이삼공일이야 변칙적 특성 때문에 복잡하고 번거로운 격리 절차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해도 사슴은 솔직히 격리를 잘 모르는 우리가 봐도 아니 이걸 도대체 왜 싶은 생각이 드는 연극과 음악, 그리고 비윤리적인 요상한 의식 등등 격리의 효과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것들이 대부분이었답니다. 실제로 녀석의 격리 절차에 대해서는 수많은 재단 요원들조차도 우리와 똑같은 의문을 가질 정도이며 어떤 이는 명명백백하게 멍청한 짓이라며 비난을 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도대체 왜, 왜 이런 의미도 효과도 알 수 없는 격리 절차를 수많은 사람들이 그 고생을 해가며 하는 걸까? 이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이 사슴의 입장에서 재미난 댓글들을 남겨주셨는데 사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이팔사오의 공식문서에 첨부된 한 격리자문위원회 입장문에서 어느 정도 힌트를 찾아볼 수 있답니다. 그가 내놓은 답변은 바로 사슴을 일정한 의식 속에 가두기 위함으로 일반적인 격리 절차의 접근법과는 근본적으로 큰 차이가 있는데요. 보통 격리 절차라고 한다면 과학의 근거에 개체의 특성과 변칙성을 다방면으로 고려한 다음 개체의 탈출 혹은 노출을 막거나 변칙성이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게 관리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지만 생각만으로 모든 것을 변형시키는 능력을 가진 사슴에게는 이런 것들이 아무런 의미가 없었답니다. 네, 암만 특성과 변칙성을 고려해도 과학적으로는 감히 녀석을 억제하거나 가둘 방법은 존재하지 않았던 것. 하지만 그렇다고 마냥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기에 재단은 어떻게든 방법을 찾으려 했고 그것이 바로 재단이 이례적으로 외부의 손을 빌려 만든 여섯 개의 의식인 것인데요. 그렇다면 이쯤에서 드는 의문점 하나. 과연 이 의식이 진짜 믿을 만한 어떤 효과를 가지긴 할까? 대개 의식이라고 하면 과학이 발전하지 않았던 먼 과거 특정 집단이나 종교에서 행해져 온 것으로 의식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들이 보기엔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비윤리적인 행위도 가득한데 더 문제는 그러한 의식을 만든 이들조차 대부분 명확한 효과나 근거를 제시하지는 못한다는 것이랍니다. 실제로 사슴의 격리 절차를 만든 자문위원 역시 각 격리 절차가 어떤 의미와 효과를 가지는지에 대한 직접적인 설명보다는 그저 까다로운 기준을 따라 행동한다면 어떤 목적을 이룰 수 있다는 간절한 믿음은 의식행위에 권능을 부여하게 되며 현재도 그 권능을 통해 사슴으로 하여금 의식을 치르는 사람들에 의해 자신이 제압당한 상태라고 믿게끔 만들어 두었다 라며 두리뭉실하게 격리 절차를 설명할 뿐이라는 사실. 강력한 믿음을 동반한 반복적인 의식을 통해 사악한 신을 멈추게 하는 데 성공했다. 글쎄요, 변칙 개체조차 과학적으로 증명하려는 재단이 수긍했다고는 믿기 힘든 설명이 아닌가 싶은데요. 차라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슴이 가둬진 상태라기보다는 필멸자가 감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오랜 시간 동안 아무런 위협이나 자극 없이 살아왔을 녀석이다 보니 미약한 존재들이 하는 일종의 쇼가 신기해서 그저 지켜보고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더 높다면 모를까 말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단이 이런 허무맹랑해 보이는 격리 절차를 유지하는 이유, 조금 더 정확히는 유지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원리가 무엇이 되었든 적어도 이 의식들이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는 녀석이 얌전하게 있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이랍니다. 세계 멸망을 일으킬 수 있는 존재를 상대로 무력 제압부터 과학 등 자신들이 지금껏 사용해온 방법이 단 하나도 통하지 않는 상태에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찾아낸 유일하게 효과를 보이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 의식들이 실제로 어떤 원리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인지, 애초에 진짜 이 의식 때문에 녀석이 얌전해진 게 맞는지 따위는 상관없이 그저 앞으로도 쭉 효과가 있기를 바라는 심정으로 격리에 임하고 있는 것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이렇다 보니 실제로는 의식 한두 개쯤은 빼거나 다른 의식을 하더라도 격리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지도 모르지만 만에 하나 그 변화로 인해 사슴의 행동에도 변화가 생길 것이 두려워 절차의 추가나 축소는 물론 단 하나의 실수조차 용납하지 않은 채 현재의 격리 절차를 묵묵하게 이어나갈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닐까 싶네요. 부디 아무 일도 생기지 않기를 바라며 말이죠.